글로벌에서 한국계 활동이 활발합니다. 한국에서 해외 이주를 계획하는 분들도 많고요. 많은 준비를 하고 이주하시지만 현지 사정을 잘 모르기 때문에 불법 브로커들에게 피해를 당하는 등 정착하기까지의 어려움이 참 많습니다. 가장 안정적인 해외 이주는 현재 시민권을 가진 배우자와 결혼해서 정착하는 건데요. 이천삼 년부터 미국, 캐나다, 호주 등에서 한국계 싱글들의 만남을 주선해온 커플닷넷은 이 지역으로 이민을 원하는 싱글들과 현지 시민권 싱글의 만남을 주선합니다. 한국 최초의 결혼정보회사라는 신뢰성과 전문성, 체계적인 결혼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어울리는 상대를 추천하고 교제, 결혼까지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커플닷넷이 여러분을 돕겠습니다. 커플닷넷에 문의하시면 담당 매니저가 지정돼서 개별 상담을 진행합니다. 막막하고 두렵기까지만 한 해외 이주, 시민권 배우자를 만나 안정적으로 정착하는 플랜 A를 커플닷넷과 함께 설계해 보시기 바랍니다.